됐다. 도망가. 아, 혼합물이랑 많이 얻었다. 역시 자원이 많아야 돼. 이제 아스트로니아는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요. 에휴. 이게 뭐지? 오, 뭐야 이거. 뭔가 머리 아프게 생겼네. 됐다. 됐다. 분명 아까 저기에 무슨 되게 이쁘게 생긴 뭔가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한 이쯤이었나? 아니, 그래. 이러면 올라가기 쉽겠지.
이겁니다. 이거. 좋아. 얘 좀만 치우고. 넌 뭐니? 암모늄? 오줌이잖아. 저게 뭐지?
여보세요.
아,
뭐야, 엄청 많이 뭔가를 캐왔네.
아.
오, 테더도 있고, 좋아요. 와.
또 뭐 얻을 거 있나?
자연아,
응?
요즘 들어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여친 사겨. 그 외로움이 아니야?
내가 그 외로움이 맞긴 한 것 같은데, 내가?
할 수 있지.
내가 알아, 몰라. 그냥 그런 계속 생각해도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다.
그럴 수 있지. 너도 그렇고 그럴 때니까.
모르겠어. 뭔가 마음이 <clears throat> 뭐라 해야 되지? 뒤숭숭해.
그럴 수 있지. 와, 씨, 많다.
아, 뭘 만들어야 될까? 용해 용광로부터 만들고 레진 두 개하고 혼합물 한 개.
아, 끝까지 다, 아니네, 하나 더 남았네. 오케이. 다시 way back home.
뭐 도와줄 거 있어?
아니,
동굴은 들어가 봤어?
아니.
들어가 봐야겠네, 동굴도. 뭐 캐왔어?
혼합물, 저기, 좀, 끝에서 좀만 가면 혼합물 많이 있거든. 그거 좀 다 캐와라.
오케이. 아, 나 뭐 만들어야 되는데. 에헤이. 막 끝에서 좀만 더 가면? 아, 와, 혼합물 많다.
뭐야, 어딨어, 저기. 여기 있구나. 짧아요. 좋아. 이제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다.
어, 무구스다. 엄청 오랜만이네, 무구스.
하이. 왜 이렇게 오랜만이지?
그니까 엄청나게 오랜만이네.
응. 아스트로니어.
너 없지? 아스트로니어.
어,
그래.
순간 패드립 하려는 줄.
어? <laughs> 뭐?
너 없지? 이러니까.
일반
<laughs> 뭐가 없는데. 진호아.
친구가 없다고 할 수도 있지.
걔 패드립이야?
응. 친구도 어떻게 보면 가족이라고.
너랑 나랑 가족이야?
어떻게 보면은.
되게 먼 친척 같은데?
왜?
넌 장씨고 나는 난 다른 성씨인데?
가족 별거 있냐?
<clears throat> 뭐야? 왜? 이렇게 연결이 돼? 뭐지 이거?
되더라고. 그래갖고 <laughs> 이렇게 하고 있어.
진짜? 이렇게 연결이, 아, 양쪽에서 둘 다 연결이 되는구나. 뭐야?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안 되는데?
놔봐, 내가 할게. 어, 됐네.
뭐야? 어, 됐네?
이제
뭐지 이거? 와, 신기하다.
generator가 한두 개 정도는 더 있어야 돼.
<laughs> 꼭 generator 해야 돼? 우리 그거 있잖아. 아닌가?
해보고 싶다고 뭔가 이거.
아니, 그거 말고 태양전지로 해. 소형 태양전지 구리 한 개면 돼. generator보다는 그게 훨씬 낫잖아.
구리가 없잖아.
뭔가? 딱 하나 모자라네.
씨.
<laughs>
<laughs> 열받으려고 하네.
야, 자이나 그거 하지마. 그거 하지 마봐.
나중에 태양전지 얻으면 그걸로 해야겠다.
아, 아니, 아니.
왜?
아니야.
에휴,
아니면 뭔데, 이씨.
아니야.
어?
용해, 용광로. <clears throat>
오.
이제, 어딨냐. 공작석 다 가져와. 구리로 만들어버려. <laughs> 다이나한테 또 찝혔어. <laughs>
사람이 가까이 오는 거 싫어하나 봐.
뭐야, 전기 연결했, 아, 켜기. 이거를 여기다 놓. 아, 거기다 놓으면 안 돼. 여기 또 나와가지고 이게 떨어져 버려. 아니야, 내가 먹어야.
괜찮아, 떨어져도 돼. 그러네. 이렇게 나오는구나. 됐어, 이제 저거 이어놔라, 니가.
난 또 뭐 할 거 없나 찾아보면.
자이나 작업등부터 만든다.
작업등이 뭐야?
엄청 밝은 거.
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만들어봐.
아, 뭐야. 이 등에도 꽂아줄게.
자,
기다려봐.
그러면 한쪽 어깨.
자, 이게 작업등이야.
와, 오, 오, 이거지, 이거지. 개쩌는데? 이야, 씨, 이 신통방통한 걸 갖고 왔네, 김연아.
뚜루룬.
어디다 쓰는 거지, 저건? 막, 못 고치나?
어?
룰루룰루랄라.
연결했어.
잘했어.
와, 엄청 빨라졌는데 이거?
이제 전력 걱정은 끝이다.
뭐지? 전력이 미친듯이 돌아오는데?
이게 빅픽처라고 네. 아시겠어요?
와, 전력 개많이 들어오네?
이게 나라고.
미친듯이 막 빨려 오는데 전력이? 와우. <clears throat>
내가 생각한 게 그거라고.
쟤 진짜 그 센가 보구나.
됐다시만 하잖아.
와우. 부서져도 진짜 엄청 하나 보네.
안 없어지나 이거 돌. 그럼 다행이다. 비켜. 어, 뭐야. 또 있네? 끝난 건가?
그리고 뭐야?